7초 추락투했다. 트랜스크립션. 나는 계단 밑 어둠 속에서 미끄러지듯 움직였다.
센터 B 검색해.
12번이 근처에 있어. 이게 뭐지? 그리고 한 케이블에 달린 라벨을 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다. 인간 추적 모드 활성화. 나는 손이 떨리는 걸 억지로 멈추며 옆에 있는 터치패드를 눌렀다. 젠장, 나를 실험체라 부른 게 그게 진짜였어? 걱정 마. 대상자 12번은 아직 모르고 있어.
그 사람 계속 추적해야 해.
데이터 값어치가 크잖아. 다크웹 구매자들 줄 서 있어. 그때 서버실 경보가 울렸다. 경고, 무단 접근 감지, 보안 요원 출동 중. 머리 위 조명이 붉게 점멸했다.
서버실 문 잠갔어! 안에 누가 있다!
산응운다. 나는 주변을 둘러봤다. 쥐 한 마리가 내 발 옆에서 또 끼익 울었다. 어둠 속에서
문 열어! 12번 거기 있는 거 다 안다.